안녕하세요. 온누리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저는 학생부 담당 교사 홍쌤.
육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시간 저희 둘과 여러분뿐만이 아닌 4명의 친구들을 더 소개하려고 합니다. 얘들아!
얘들아!
잠시만요. 가영 언니 들어가실게요. 가영 언니 들어가겠습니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빵빵 빵빵.
빵빵. 먹을 거 던지지 마세요. 가영 언니 저 먹어요.
자기야, 지금 내가 팔을 저려봐야 정신 차리지?
안 되지. 가영이 팔 저리면 안 되지.
잠시만요. 가영 언니 손 깍지 풀고 가실게요.
살살, 살살. 오, 너무 좋다. 딱 좋다.
얘들아, 조용히 좀 해봐. 우리 다 모였다 이제.
근데 우리 왜 부른 거예요?
우리가 이번 예향제 때 사실은 뮤지컬 할 거야. 근데 주제가 힐링, 케어 이런 거야. 근데 대본 짤 아이디어가 너무 안 나와서 너희들의 힘들고 어려운 삶을 듣고 영감을 얻으려고 좀 불렀지. 그냥 이야기하면 섭섭하니까 겁나 좋은 이야기 나한테 쏘는 사람은 내가 맛있는 거 쏜다. 누가 먼저 얘기해볼까?
저요, 저요, 저요. 아, 쌤, 저요.
그래.
그래, 그럼 우리 은경이 얘기 먼저 들어볼까?
네, 안녕하세요. 전 황은경이에요. 저에게 너무나 멋진 남자친구가 있어요. 오늘은 제 남자친구와 100일이 되는 날이에요. 거기다 크리스마스. 너무 멋진 날이죠, 여러분? 전 <laughs> 지금 여기서 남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자가 몇 번 튕기기도 해야 하는데 오늘은 신나서 먼저 나와버린 거 있죠?
황은경!
저기 오네요. 내 멋진 남자친구. 호선아, 이호선.
은경이 많이 기다렸어요?
아니, 조금.
은경이 많이 손실이지? 그래서 내가 100일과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멋진 장갑 하나 준비해왔지.
정말? 어디 어디?
짜잔! 줄 수 있는 게 이 손 따위밖에 없다. 가진 거라고 열 손가락밖에 없다. 이게 널 웃게 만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잡아본다. 네가 받아주길 바래 본다. 여기 어느 장갑보다 멋진 장갑 태령이요.
어머, 정말? 친구들아, 나의 이 사연을 꼭 들어보겠니? 자기 손이 가장 따뜻하단 나의 남친은 아무도 몰라 나의 이런 마음. 확 그냥 막 그냥 여덟 개 막 그냥 막 그냥 킥! 우리 남친 참 멋지죠? 자기 손이 장갑이라나 뭐라나? 나랑 안 있으면 나 손 시려서 어떻게 하려고. 내가 그렇게 그렇게 장갑 갖고 싶다 했더니 그래도 어쩌겠어요. 이번 겨울은 손 시리게 살아야지 뭐. 이런 게 멋있는 줄 아는 내 남자친구. 그래도 귀여우니까 봐준다. 호선아, 너무너무 좋다. 따뜻해. 와, 눈 온다.
어? 눈 오네?
완전 좋아. 아. 호선아, 나 잡아줘야지. 아, 아파.
괜찮아?
아니, 아파. 나 후회줘. 야, 나 아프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은경아, 우리 헤어지자. 나 네 장갑 못 해주겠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장난치지 마.
나 이런 걸로 장난 안 쳐.
아니, 왜 무슨 <laughs> 이유야 갑자기. 설마 나 사람들 많은 데서 넘어졌다고 그러는 거야? 그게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야? 저번 50일 날도 식당에서 돈가스 자르다가 돈가스 날렸다고 밥도 안 먹고 나오더니 이번에도 부끄럽다고 나한테 헤어지자는 거야?
은경아, 미안. 나 정말 나 부끄럽게 하는 여자랑 만나고 싶지 않다. 미안.
야, 야, 이 나쁜 자식아!
은경아, 울지 마. 우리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래, 남자가 걔 하나밖에 없냐? 네가 더 아깝다.
고마워. 맞아요. 하나님이 내 따뜻한 보호자 되시니깐요.
그래, 은경이 남자친구보다 더 멋진 은경이를 자랑스러워하는 하나님의 곁에 있잖아. 힘내.
감사해요, 홍쌤.
그래, 우리 이제 힘을 내고 그 다음은 세영이 이야기를 들어볼까? 레디
아, 저기 홍쌤, 저 시간이 없어요. 공부하러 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 저기 홍쌤, 나 할 말 있다니까 왜 나 되게 꼭 끌고 다녀? 내가 리어카야?
액션!
난 매일 혼자 학교에 가고 혼자 집에 가요. 혼자 밥도 먹어요. 다른 여자애들처럼 같이 화장실을 가는 일도 내 고민거리를 상담하는 일도 난 혼자 해요. 친구들한테 먼저 다가가지도 못해요. 그래서 친구들이 절 싫어하나 봐요. 친구들은 절 보고 왕따라 불러요. 난 왕따라 불리는 거 싫은데. 그런 한마디조차 하지 못해요. 전 너무 소심하니깐요. 오늘도 혼자고 내일도 전 혼자일 거예요. 아직 중학교 졸업하려면 1년이나 더 남았는데.
야, 쟤 왕따 김세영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오늘 한번 놀아줄래?
아,
어머, 미안.
응.
넌 가은이가 사과하는데 받지도 <laughs> 않니?
내가 어깨 쳐서 미안하다고. 네가 미안한 게 아니라.
아, 응, 미안.
야, 내 말 안 들려? 내가 미안하다고. 네가 미안한 게 아니라.
귀가 안 들리나 봐.
혼자 다니더니 말하는 것도 듣는 것도 잊었냐?
뭐?
왜 불만 있어? 가로 열고 세영이를 밀치며 <laughs> 가로 닫고 불만 있냐고!
아, 아니야. 나 그럼 갈게.
야, 김세영! 애들이 너 왜 싫어하는지 알아? 네 얼굴 좀 봐. 그 바글바글한 주근깨 한 일주일 안 감은 듯한 머리 들어서 네 옆에 가고 싶겠냐?
너 좀 씻고 다녀.
왜 불만 있어? 때려봐, 때려봐. 넌 나 때릴 용기도 없잖아, 이 왕따야. 그럼 내일 씻고 와. 안녕.
잘.
내가 더럽다고? 그래서 싫어한다고? 외모가 뭐가 중요한데 내 성격 때문이 아니라 내 외모 때문이라는 거야? 이게 뭐야? 난 내 외모로 평가받고 싶지 않아. 난 그럼 가치도 쓸모도 없는 사람이잖아. 난 이제 그런 취급받는 거 싫어.
Oh yeah. 지치고 상한 나의 영혼을 주여 받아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버림받고 계신 나의 마음을 주여 사랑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갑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아, 세영아. 네가 우리랑 함께 있어 나는 얼마나 감사한데.
고마워. 나도 영석쌤과 너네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
그래, 세영아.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외모로 판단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외모로 판단하지 않아. 만약에 외모로 판단해서 천국에 들어간다면 여기 앞에 계신 들어갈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알았지?
네, 여러분을 보니까 힘이 불끈 나네요.
그래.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은진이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
드디어 제가 입을 여네요.
아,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겠다. 집 가기 싫은데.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봐, 박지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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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지선! 박지선!
아유, 네. 아유,
도대체 당신 돈 언제 갚을 거야?
얼른 갚을게요.
정확히 2주의 시간을 주겠어.
죄송해요. 저 빨리 갚을게요.
알았어?
죄송해요.
찡찡대지 말고 끊어!
네, 네.
난 지긋지긋하게도 가난한 우리 집이 싫다. 매일 걸려오는 빚도둑도 싫다. 의지할 수 있는 형제가 없는 것도 싫다. 다 싫다. 내 인생 나 혼자였으면 좋겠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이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은진아, 학교 가니? 은진아, 밥 먹고 가야지. 벌써 가면 어떡해.
밥 안 먹어.
밥 먹고 가. 배고프면 공부 못해.
안 먹는다니까.
자, 그러면은 엄마가 돈 줄게. 자, 이거 갖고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어라.
아, 필요 없어. 이걸 빚이나 갚아.
아, 갖고 가. 은진아, 밥 먹고 가라니까. 은진아, 엄마 시간 맞춰 잘 왔네. <laughs> 일로 좀 올래? <laughs> 학원 가는 길이야?
응.
그래, 그래. 엄마가 너 얼마나 기다렸다고.
공부 열심히 했어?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그래, 어제 엄마가 전화하는 거 다 들었지? 미안해. 엄마가 얼른 돈 많이 벌어서 빚 얼른 갚을게. 미안.
엄마가 뭐가 미안해. 나 오늘 늦게 들어갈 걱정하지 말고.
아, 은진아, 그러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오늘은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고 내 너무 늦지 말고 위험하니까. 알았지? 은진아, 친구들하고 놀려면 돈 필요하지? 자, 엄마가 돈 갖고 왔어. 이거 엄마가 많이 열심히 벌.
아, 돈 필요 없어. 아, 필요 없다니까.
갖고 가, 은진아. 갖고 가라고. 은진아, 은진아, 돈을 갖고 가야지. 은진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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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엄마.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 번도 말을 못했지만 사랑해요.
엄마 일어나봐. 엄마. 엄마 일어나봐. 엄마 내가 잘못했어. 엄마 일어나봐. 엄마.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들 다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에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그러다 라면이 너무 지겨워서 맛있는 것 좀 먹자고 대들었었어. 그러자 어머님이 마지못해 꺼내신 숨겨두신 비상금으로 시켜주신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었어. 하지만 어머님은 왠지 드시질 않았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엄마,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돌아와.
은진아, 그만 울어. 일어나봐.
쌤, 어떡해요. 저 때문에 우리 엄마가.
은진아, 너 탓 아니야. 은진이 엄마 하나님 품에서 우리 은진이 쳐다보고 계시는데 우리 은진이 계속 울면은 엄마 마음이 어떻겠어. 이제 그만 울어. 너 탓 아니야.
그래, 엄마가 너 하늘에서 우는 것 보고 따라 우시겠다. 지금 현실이 마음 아프겠지만 그래도 넌 파이팅 있게 살아가야지. 넌 하나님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선생님들도 있고 기댈 사람 많잖아. 난 그게 부러운데. 또 왜 내가 말 잘못했어?
아니야, 가영이도 우리가 필요하지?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사실은 가영이 네가 처음부터 마음에 들었어. 네가 그렇게 말해줘서 나 감동 먹었다.
아니 뭐 난 너희들처럼 그렇게 힘든 일도 없었는데 나만 너무 힘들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서.
그랬어? 다들 그래. 앞에 자신이 겪고 있는 일이 힘든 건 모두가 마찬가지니까. 가영이는 뭐가 제일 힘들었어? 말해줄 수 있어?
사실 예향제 때 뮤지컬 하고 싶은 거 맞아요. 저는 노래가 너무 좋은데 요즘 너무 힘들어서 노래도 잘 안 되거든요. 이번을 계기로 다시 회복되었으면 좋겠어요. 주위에서 자꾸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학교 가라, 서울에 있는 학교는 가야지 이런 말 하는 거 듣기 싫어서 여기로 도망치듯 나왔어요. 근데 여기 온 거.
온 거?
온 거.
아, 이렇게 부담스럽게 쳐다보는 건 싫어요.
알겠어.
알겠어.
아, 그건 아니고요. 어쨌든 여기 와서 24시간 동안 입시 고민했던 거 좀 잊을 수 있어서 좋았다고요. 그래서 후회 안 한다고요. 예향제 연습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그래, 가영아 잘 왔어. 여기 와 있는 친구들은 모두 마음속 깊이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야. 가영이 너도 그러한 것들이 있을 거고. 근데 그러한 것들을 품을 수 있는 분이 한 분 계시지. 바로
하!
나.
님!
아,
그리고 가영이 곁에 항상 함께 있어줄 우리도 있잖아. 가영이가 이렇게 찾아와서 너무나 기쁘다. 가영이처럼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러 여기에 왔으면 좋겠구나.
그래, 그럼 우리 예향제 마지막에 쓰일 합창 한번 마지막으로 연습하고 너희들이 좋아하는 치킨 먹으러 가자. 야, 다 나와 얘들아!
좋아요.
좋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평강의 왕 그리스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평강의 왕 그리스도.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어린 양 우리를 구원하셨네. 임마누엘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시네.